님들 여기 다랑 어, 오오오오 우와 뭐야?
카바나 쓰시는 분. 어. 어우 뭐 뭐 뭐? 쇼이치 왜 이렇게 몸이 약해요?
제가 센 거 아니에요?
적절한 휴식은
어, 갈 뻔했는데?
어, 면은 제가 아무것도 못해.
성과 증.
어, 쉣!
우와 우와 우와.
아우, 뭐야?
우와.
이거 진짜 너무 사기예요.
벌써 업무 시간이군요.
응, 아까 나 무슨 나 한 두, 궁 두 개 맞은 줄 알았잖아요. 피 빠지는 거 보고 깜짝 놀라. 와, 의경현우 있다.
파이팅.
와, 봐요.
전 살아.
쇼이치를 한 육백 판, 칠백 판 하면은 의경현우 피할 수 있습니다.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어, 보여주나요? 클래스?
아, 무릎 꿇으면 봐주던데.
자, 이렇게 하면서
<laughs>
클래스 기대합니다.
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아? 템이 안 나와도 그냥 가면 돼.
아,
작은 이익에도
다 포기하면 돼.
노련함.
감사해야 합니다.
오케이.
역시 삼십이 년산.
음, 자존심을 지키고 템을 포기한다.
학생보다는 학부모 쪽에 이입이 쉽군요.
템을 포기하고 자존심을 지키는 거예요?
음.
자, 뭐가 들었을까요?
어, 말이 반대 아니었어요?
아니, 내가 뭐, 나 뭐라 그랬는데?
<laughs> 자존, 자존심을, 아,
내가 템도
돈 주고
아,
포기하고 자존심도 포기한다 그랬나?
샀죠.
뭐였지? 기억이 안 나냐?
뭐라 그랬지? 음.
사소한
어?
일단 뭐라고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윤태님 루크 쓰면은 또 환영이지. 음. 원래 또 갓나 캐릭터는 우리 팀에 있으면 좋은 거니까.
사실 저분은 사기챔을 쓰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어, 나는, 나는 원래 모든 게임을 해도 그냥 좋은 챔을 씁니다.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음, 저, 저, 저 쇼, 쇼가놈 같은 거 쓰잖아요.
어.
저 더러운 거.
음, 쇼이치 좋은 줄 알고 썼지.
자, 뭐가 들었을까요?
더러운 쇼가놈.
근데 아, 쇼이치.
쇼이치 원, 원딜러 하다 보면은 열받음.
네.
쇼이치 그 영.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
아, 윤텐, 윤태.
쇼이치 너프 먹어라.
아니 무슨 이미 너프 한번 먹었는데
뭐,
제발 시켜.
그러시면 안 되죠. 나 컨텐츠 접어야 돼.
이 스플에서 나오는 쇼이치만큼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제 의리를 드려야겠네요.
열받는 쇼이치가 없어요.
음, 나 진짜 그 컨텐츠 접어야 될지도 몰라요.
아, 그 정도로 약해졌어요?
아니 지금 궁 아니야.
네, 그건 아니에요.
왜 엄청 크지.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혹시 종이랑 라이터 좀.
어? 자기도 네.
이걸로 돈
제 하나 갖고 있어요.
어, 와,
이익을
조금만 빨리
오케이.
있을까요?
말씀하셨으면은 그 라이터
사소한 것일수록 잘
제 오케이.
가지고 있었어요.
살펴야죠.
아, 그래요? 항상 좀 나 좀 아껴주세요.
근데 술로, 술로 만들어버려가지고 지금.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제가 있대. 아, 제, 어, 저,
제?
시야가 조심해야죠.
그, 그 제가 아니라 제를 갖고 계시대.
음, 제가 있어요.
<laughs> 오케이.
제가.
적당히 쓰다가 다른 걸로 바꿔야겠네요.
그 쟤를 쟤를 담당하고 있는 잡님 그 그분 세 명입니다.
어, 제가 쟤를 갖고 있대요.
어, 라임이 좀 있다. 살아있네.
오케이, 오케이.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근데 쇼이치가 사- 진짜 솔직히 그렇게 좋은 캐릭은 아니에요. 근데 그냥 내가 아, 이렇게 어떻게 쓰면 되겠다라는 걸 아는 거지.
어?
너, 더 이상 너프 먹으면 안 돼, 진짜.
오, 자기가 잘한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치, 나는 뭐 좀 하지. 응. 님들 음, 들어와.
오,
<laughs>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자신감.
오케이, 오케이.
역시 남자는 자신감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그치. 오케이. 누가 알아. 어, 내가, 어, 얘 뭐야.
흥정도 해볼 만한 상태예요.
오 레벨?
오케이, 오케이.
어딜 가든 고장은 없죠.
때릴만하지, 때릴만하지, 때릴만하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느리게 가면 혼나지. 아, 쫓고, 쫓고, 하따빠!
저도 고급주택까지 합류할게요.
오케이.
전력들을 지워야겠습니다.
야, 벌써 잡아서 한 명 노예로 아니야.
받아주세요.
어.
하하하하하, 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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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빨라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헉, 뭐야, 얘 미쳤다.
저기 그거 있네.
얘 팔찌 갖고 있어. 진홍 팔찌 갖고 있어.
작업이 괜찮은 결과입니다.
와.
그럼 저는
저런, 실패하셨군요.
어, 그래요? 나 두고 가는 건가?
모자 좀 털고 오겠습니다.
사소한
어, 그러니까 스테,
잠깐만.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스테 관리 너무 안 했다. 뭐, 뭐 하러 간다고요?
아니, 저 모래사장 가 있어 돼가지고.
아, 모래사장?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호텔 생나, 어, 호텔 생나 아직 있네?
기다려주세요.
가족들과 아늑한
총 들고 보디가드
내가
집에 살 수 있다면 다른
하러 아, 나 몰라. 보디가드 하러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무엇도 필요가 없었겠죠.
먹을 거 있어요?
저 거기 그 사슬이 아니라 망치 또
먹을 맥도날드 시켰어요.
바닷가의 육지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먹었고 가죽.
제 필요 없어요?
어, 쟤, 쟤, 쟤. 아,
아, 제가 먹어놨어요. 혹시 필요하실까봐.
어, 포스코어다.
오케이.
제가 써도 될까 이거?
응.
아, 우리, 우리 방의 특징 중에 하나는 어, 가끔가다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부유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어.
된답니다.
저분 사기를 많이 쳐요.
음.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아니다, 이거 스위치분 드려야겠다.
왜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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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황금검 만들어야 되잖아요.
뭔데, 뭔데? 나는
여기요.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코코? 어, 나 괜찮은데? 그러면은, 아, 나 스카디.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나도 어차피 헤르메스 정도?
아, 그래요? 그러면 저 쓸래요.
어, 나 스카디 낄 거라. 진홍 팔찌 먹어가지고.
잘 될 겁니다.
어, 저, 저, 저.
저 황금총 써, 쓸 수 있거든요.
어, 아켈테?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오케이.
망치가 없네.
와, 첫 판에 황금.
어, 아직 안 먹었다.
아, 적절한 휴식은
이거 나무 좀 같이.
오케이, 오케이.
성과 증진에
달려가서 보는 중.
음.
도움이 됩니다.
오케이. 빠세.
원한은 없습니다.
보는 중, 보는 중. 제가 지킴.
가자, 가자.
키미.
어, 슥싹, 슥싹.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때요, 님들? 아, 스쿼드 재밌지 않아요? 나는 무조건 하지.
아.
응, 나 맨날 해. 어, 실제로 맨날 해요.
여기 얼음이요?
오, 얼음, 얼음. 돌, 돌은요? 돌 아까 캤잖아.
어, 돌 여기요.
아, 돌 드릴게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진심으로 내가 왜 스쿼드 방송을 하냐면은 이 게임은 스쿼드가 재밌어.
활성이 나왔습니다.
맞아.
잃어버리면 꽤 손해겠습니다.
어, 그, 그 솔로는 스트레스 받는 것도 너무 심하고 한계가 있는데 스쿼드가 재밌어요.
이거
근데 봐봐요.
이제 어디 가야 돼요?
어, 스쿼드가 재밌는데 왜 그러면 내 방이 중요하냐?
고가에 팔아넘기면 되나요?
이게 랭커드는 진짜 제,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놀래라. <laughs> 아, 내, 내 목소리였어 방금? 깜짝 놀라라. 근데 그게 있어. 그 뭐냐?
그, 하, 그 랭커드가 여기가 너무 한계가 있어서 어, 이렇게 같이 하는 게,
왠지 잔인한 것 같은데 말이에요.
아, 마이크 좀. 오, 쉣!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오씨.
뭐야?
나 스카디아 이 색,
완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이분들아. 저 스카디예요.
아야.
어, 포스코다.
할 수는 있겠습니다.
포스코 쓸게요.
음.
야, 당신을 위한 포스코예요.
이, 이 카바나입니다.
어, 백우선이다, 백우선. 어, 랑이씨야.
산 사람은 살아야죠. 안 그렇습니까?
미안하다. 잠깐만, 이거 만들고 가죽 없나? 어, 카바나다.
아,
카바나 누구 입을 거야?
아니요, 저는 카바나 안 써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럼 내가 카바나 하고 석갑? 아, 석갑 좀 들고 있어야겠다. 딴 데다 놔야지.
어, 좀 되나?
근데 석갑 지금 못 만든 애가 없을 거 아니야?
사람 없는 번화가 모순이네요.
아이고.
오, 뭐야 이거 갑바.
아, 제가 넣은 거예요 지금.
아, 그런가요? 아, 누가 누가 저기다가 소매넣기 했나 하고.
<laughs> 음. 저격, <laughs> 오케이.
혹시 저 어디 가야 되나요?
저격 의심. 어, 나, 나, 나는 다 맞췄어요.
저도.
전 그럼 그거 절 좀 갔다 올게요.
아, 오케이. 이제 우리는 위클, 위클 준비하면 돼요. 위클 작업할 거라.
마실 것 좀 있는 사람 있나요? 저 먹을 게 별로 없어서.
많아요.
위에 사람?
사람들이 뭘 하고
어, 예.
오, 쉣!
있을까?
저 십구 초, 십구 초. 어, 좀 빠지죠? 궁 없어가지고. 어.
와리가리. 안 맞지, 안 맞지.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빠질래?
안 맞지, 안 맞지. 좋아.
아, 조금, 조금 골목길로 딱 와주면 좋은데. 쟤네가 근데 싸울 생각이 없네. 템이 없구나, 쟤네.
아, 쫄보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음.
쫄보네, 쟤들.
그러니까.
사적인 원인은 없습니다.
역시 우리 보고 쫄 수밖에 없어.
싸워야 되는데, 우리 무조건. 승복만 먹으면 돼, 승복?
승복 먹고 나중에 꽃 구하기만 하면 되는데.
승복 여기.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승복 먹고. 꼼.
아, 이거 잘못했다.
네,
그, 그거는, 그거는 먹었어요? 그, 그,
아, 적절한 휴식은
꽃, 꽃만 있으면 돼요.
킬리스는?
성과
꽃만?
네, 저
오케이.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그러면은, 어, 절, 그, 야생동물, 어?
먹을 거나 좀 챙겨.
갑자기 시야 따졌다. 아닌가? 원래 보였었, 우리 보고 있었나?
어디요?
씨씨티비?
저 우리가 킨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그런가? 그 야생동물 조금 잡고, 야생동물 하나도 없네?
여기 있어요.
그 박쥐, <laughs> 음, 굳이.
박지 않아.
어, 박쥐도 야생동물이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안 쳐서 이, 얘,
인정. 아,
이클 일 분.
얘 그 소외시키지 말아주세요.
오케이. 위클, 위클 대기 하죠, 그냥?
수다를 떨고 싶은 것은 아니에요.
지금 먹을 때 다 애매하네.
혹시 먹을 것 좀 많이 있는, 많이 있나요?
한중 한중.
어, 줄게.
저 그 계란빵 하나밖에 없어요.
어, 그러면 이거 더 먹어.
어, 슈이치님 부자셨네?
응. 어, 네 개 있는데 세 개 줬어.
와, 저게 바로
<laughs> 응.
영업하기 좋은
아니, 그 하나 가져가요.
아니, 아니, 마늘빵 있어요, 마늘빵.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
응.
봤죠? 요, 이 스트리머는 희생을 합니다.
오.
진짜 없는 흔적이.
희생 확인. 나와라 미클. 너의 제삿날이 멀지 않았다.
잠깐만. 아야, 아, 아야 더블유 있으니까 궁 안 써도 되겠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저,
아, 힐링 포션 변한 거 처음 봤어요? 힐링 포션 진짜.
저 스승하야 아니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난 마늘빵 중요한, 어, 이거 뭐야. 어, 와, 누구야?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팔로우. 와, 오케이. 깔끔하다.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어, 얘도 뭐 안 와가지고. 얘도 만들어도 되겠는데? 와, 근데 아직 열두 명 살아있는 거, 어, 윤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열두 명 살아있는 거 실화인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숙작하면 되겠다. 어, 저기 지금 애들 여기 머리 보였어요?
그 사람? 네, 저 꽃 필요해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고고고고고고.
아, 아, 맞다. 꽃 필요하지.
나무 탓에 별일 없네요.
가자, 가자.
뭐야 이거 하, 하이에나들이었나?
저런, 실패하셨군요.
우리가 뭐, 어? 일로 와. 얘네 갇힌 거 같은데요? 누구한테 얻어먹고 왔는데?
어? 그런, 그런 거 같은데?
싸우고 있었다. 어, 내꺼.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
이러면은 우리한테 킬 안 들어오죠.
진짜로. 진짜 없는
그럴걸요? 눕힐 때 킬이 킬일걸요, 아마?
사망했습니다.
아, 아쉽다. 어, 뭐야 너. 일로 와.
저런, 실패하셨군요.
어, 궁 빠졌고.
오, 쉣.
여기, 여기에 얘네들은 만났어요.
세트가 잡았어야 되는데.
쟤네들은 두 명짜리는 저기 뒤로 만났어. 여기 앞에는 세 명 팀이에요.
산 사람은 살아야죠.
어, 아, 싸워도 될 것 같긴 한데,
왜 그럴수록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싸워도 되긴 한데 제가 꽃만 있으면 되거든요.
어, 근데 너무 넓은 데라서 내가 딜이 안 나와.
받아주세요.
아이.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어, 멧돼지가, 멧돼지 옆에 뭐가 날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들었는데.
아, 그거, 그, 글로 쏜 거 맞아요. <laughs>
적인 원한은
아, 글로 쏜 거예요?
어, 시야 달라고, 시야.
없습니다.
아, 와, 이걸
어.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시야까지 생각해버리는 디테일?
어, 이게, 아니, 이게 시야가 따져요, 여기.
잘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
아.
혹시 꽃 남는 거 뭐 있나요?
진짜로.
어, 꽃 한번 찾아볼게. 근데 꽃을 내가, 어, 여기 있다, 있다. 어. 아니, 못, 못 본 게 아니, 아니, 진짜로, 이거. 여러분들, 그게 아니라니까. 내가 진짜, 어, 시야 달라고 쓰는 거예요, 저기다가.
야, 적절한 휴식은
이제
어허,
성과
애들 잡고
마세요.
증진에
의심하지
다니면 되거든요.
도움이 된답니다.
마세요.
오케이, 아니, 진짜 시야 달라고.
어.
어, 잠깐만, 여기 붕어, 붕, 아, 붕어, 붕어 한번 할까?
통화할까요?
어.
근데 역시
이십오 초 남았거든요.
아, 붕, 아니, 진짜라니까.
꿈보단 해명이지.
응? 진짜 내가 오늘 하루 종일 부시에다가 저거 썼는데, 어, 돌, 돌 좀, 돌 좀.
<laughs>
오케이.
어, 십 초, 십 초.
응, 돌. 어, 돌, 못 깨, 못 깨, 못 깨.
당신에게.
바닷가의 육지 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오케이, 오케이. 모사 동물 한번.
이런 곳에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동화요?
오케이.
나 두고 너무 멀리 가지 마요. 나 무서워.
여기 발소리 나요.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옆에 발소리.
오케이 오케이.
어, claymore 있는데 claymore 쓰실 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먹어봐요 그냥.
이거 안 쓰시나?
어, 시야 딴다 시야 딴다. 시야 따고 최대한 벽에서 싸우죠 우리는.
좋아요.
응. 혹시나 맞거나 물리면 벽으로 붙어요?
죽여! 두 명이다!
아, 시셀라야.
죽여!
어, 셋인데?
아, 한 명이네.
근데 우리 위클 있으니까 아드가 위클 딜 계속 매기고. 응.
자.
잠깐만. 어, 양쪽으로 갈랐어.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나 막, 막 망설이는 거 봐봐. 마우스가 갈피를 못 잡았어. 응. 가죠.
좋은 거래.
일로 와.
좋은 거래.
일로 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와, 진짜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저런, 실.
우리 팀 개 잘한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글레이저를 슈즈.
와, 아, 아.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라이터.
글주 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야, 얘 글주예요, 글주.
라이터, 라이터. 응. 미세. 라이터, 라이터. <laughs> 라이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라이터 엄청 많아. 라이터.
일 분 후
선생님.
에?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어디, 어디? 뭐.
글주예요, 글주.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요.
글슈? 글슈 어디?
여기.
오케이, 오케이. 글슈.
가족들과 아늑한 집에 살 수
어, 잠깐만, 누가 있나?
아,
없나, 없나?
있다면 다른
슈이치는 스증이 중요하구나.
네, 저 스증이라.
무엇도 필요가 없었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없어도 되고. 저 라이터 여덟 개 있어. <laughs> 라이터 자랑하기.
라이따.
저런, 실패하셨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산 사람은 살아야죠.
아, 잠깐만, 이거.
안 그렇습니까?
그 아마존에스는 보이면 무조건 집어서 동물에다 넣으면 됩니다.
<clears throat>
곰이나 잡을까요?
어, 곰 잡을까요? 어. 시셀러, 시셀라도 라이터가 있었어? 아, 근데 어차피 이게 감당이 안 돼. 더 들어봤자.
고, 그 혹시 회복템 좀
모래만큼 돈이
아,
만들어서 더 먹을 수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있을까요?
좋을 텐데.
여기서, 아, 아.
마음껏 드세요, 마음껏.
응.
지정되었습니다.
잠깐만.
부실한 것들밖에 없어서.
돌만 주워줄래요? 돌.
와, 라이터 개 많아. 뭐야.
저 라이터 지금 여덟 개 있거든요?
확실히 옛날치와는 다른 기분이에요.
방화범이 아드리아나가 아니라 슈이치였네.
<laughs>
<laughs> 아드리아나 다 뒤집어 씌운 거야.
그러니까.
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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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어, 위에 사람, 위에 사람.
어, 벽으로, 이, 일로, 일로. 아, 오케이. 벽에, 벽에서 싸우죠. 우와, 이거를 이렇게 막는다고? 매그. 갑니다. 매그 자를 거야.
일로 와.
어, 오케이. 음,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요. 어차피 한 명 눕혔으니까. 아, 그 잡아도 되겠다, 이거는. 어, 어, 와, 이거를.
진짜 업무의 시작이다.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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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시체 살리러 간다.
야.
아직은
오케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전거리죠.
시체에 붙었나?
Hi?
바닷가에
반가워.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llo.
와, 얘네 뭐 먹을 거 많다.
어, 병겁이다. 병겁 쓰실 분.
초코파이 상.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먹을 거 엄청 많아.
저 괜찮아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음.
이제 생존자가
구 킬?
님들 왜 이렇게 잘해요?
다섯 명 남았습니다.
구 킬 정도야 뭐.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아, 이거 그리고 킬 많이 하고 좀 잘 나온 판은 유튜브에 올리거든요.
아, 예. 다랑님이 캐리하신다 했잖아요.
유튜브도, 유튜브 가서 볼 수도 있습니다.
성격에 부활하는
오,
아, 막 뉴페이스도 계속 들어오면 안 자지. 잠잘 시간이 어딨어.
못 참지.
잠깐만. 돌 어디있지? 돌 없나?
저런 실패하셨군요.
두 명 남았네. 우리 체력 작업 해도 되겠다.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돌, 돌이 없어, 맵에. 아니, 생선도 캐고 다 했는데 돌이 없네.
바닷가에 육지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돌 여기 있어요.
아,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저런
음, 어디, 어디, 어디?
형님 여기 돌 있어요.
돌?
실패하셨군요.
아, 돌이 있구나. 잠깐만.
아, 감자 먹을 데가 없네. 감자로 그거 만들고 싶었는데.
아, 지금 다른 데가 저기 다, 이게, 이게 없어, 지금. 기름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음. 아, 여기가 막금구다.
응? 여기가 그거네요?
다 이러면 <clears throat> 질 수가 없는데? 이거 지면 버그인데?
오케이, 이기지.
저런 실패하셨군요.
여기 메로구이 드실래요? <laughs>
여기, 여기 라스트예요.
여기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 먹을 거 만들고 있어.
너넨 못 지나간다.
아, 나 먹을 거 <laughs> 엄청.
오우, 아파.
너넨 여기도 못 지나간다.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여기도 못 지나간다.
나 이거 뭐 생선 장수인데, 거의.
먹을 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요.
어. 님들, 여기 다랑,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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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카바나 쓰시는 분. 어. 어우, 뭐, 뭐, 뭐? 쇼이치 왜 이렇게 몸이 약해요?
아, 적절한 휴식은
제가 센 거 아니에요?
훅 갈 뻔했는데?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어, 진짜 미쳤는데?
진짜 업무의 시작이다.
와, 한 방 맞았는데 재생사다랑 이상 주셨네?
와, 좌우, 좌우, 무빙, 무빙, 와, <laughs> 무빙 쳤는데 맞을 뻔.
오, 어, 살아있는데 쟤. 너도, 너도 맞아라.
자, 제 스증이라 대신 Q 빠지면 무조건 물면 되거든요.
너도 맞아라.
나중에 싸우게 되면 Q 빠지면은 물면은 제 아무것도 못해.
어, 쉣!
우와, 우와, 우와.
아, 오, 뭐야?
우와, 우와, 딜 뭐예요 저거?
아니,
채우고 와요, 채우고 와요.
미쳤네. 스증 미쳤다.
아니,
바닷가에 육지 동물들은 왜 있는 걸까요?
봐봐요, 이게 아까 내가 피가 덜 빠진 거야. 내가 체력작이 많이 돼가지고.
그런 거였네. 요, 쉣.
와, 미쳤네.
이거 Q 목숨, <laughs> 목숨 걸고 피해야겠는데요?
우와, 미쳤다. 아, 근데 체력 엄청 많거든요, 내가? 그니까 많이 맞아도 돼.
저런 실패하셨군요.
좋을 거야.
와, 미쳤네. 잠깐만. 쟤 뭐야. 어차피 딜탱.
쟤들 일로 와요. 아!
누가?
음.
네. 걔, 얘네들도 피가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와, 나딘 숙작도 십육 숙작이야.
보안 시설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그치, 나딘만 잡으면은 되긴 하지. 음.
뒤치기 준비하고 있을게요, 여기서.
그거 나딘, 나딘 그거라 나딘 Q, Q만 빠지면은 별, 별거 없어서.
저도요. 아이씨, 그랬나.
이번에 나딘 Q 빠지면은 어, 그렇게 들어가? 오케이.
아니요, 빠질게요. 저 궁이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아야!
궁 지금 하나도 없어요? 궁 좀 채워야겠다.
네네.
음. 그 poking 하면서 아드 궁 좀 돌리고 궁 두 개 되면은 나딘 Q 빠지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저런, 실패하셨군요.
얌.
아, 저기서 싸우는 거 나 좋거든, 여기?
그럼 제가 감쌀까요?
아니, 아니, 아니. 그 괜히 갈라지는 건 안 좋을 것 같은데. 어.
감싸는 중.
아니, 오면은 좋은 거고, 아, 아니면은 그냥 말아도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음. 궁 몇 개예요?
전 궁, 궁 두 개요.
저 공 있어요. 아.
오케이. 이, 이, 이거 더 좀, 더 좀.
해초예요. 금방 차요.
실패하셨군요.
오케이.
얘는 압박하는 중.
내가,
진짜 없는 시.
아니.
아, 쉬, 어, 어, 궁 썼다. 오, 오, 찔렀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키노아랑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네, 너무
왔또, 왔또.
진짜 달달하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좋구만.
우리한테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거 봐.
네?
우리한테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아, 잠깐만.
어.